네, 평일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제 선일여고 수학시험 특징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지금까지 선일여고 1등급을 만들어 왔는지 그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일여고 1학년 수학학습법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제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서 넘어가고요. 자, 선일여고 수학과정, 선일여고 3년치 수학과정 커리큘럼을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선일여고 1학년 수학시험 총평, 그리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스타일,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선일여고 1학년 이제 내신 커리큘럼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렇게 세 가지만 딱 말씀드리고 Q&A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은 요거죠. 자, 요건 사진 찍어 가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거의 은평구에서 15년 가까이 선일여고 내신을 지켜보면서 너무 시험이 좀 쉽다, 어렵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선일여고는 이제 전통적으로 부교재 EBS 출판부에서 출판하는 EBS 올림포스를 합니다. 사실 이게 예일여고랑 대조되는 부분은 예일여고는 EBS 올림포스 고난도를 들어가고요. 선일여고는 그냥 올림포스입니다. 이 두 교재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EBS 올림포스는 교과서 수준의 약간 심화 문제 한 세 문제 정도가 단원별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올림포스 고난도는 모의고사 기출 위주, 4점짜리 위주, 아무래도 2등급까지는 소화를 잘 할 수 있는데 3등급부터는 이제 해설지를 좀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어렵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선일여고는 진입장벽이 높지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중. 그러다 보니까 교과서와 이런 올림포스 같은 부교재만 씹어먹어도 90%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험 문제가 지금 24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한 두 문제 정도는 이제 고난도 문제로 1등급을 갈라야겠죠. 그래서 그 변별력을 키우는 문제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그 난이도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50분 동안 시험을 보고요. 선택형, 객관식 20개, 그 다음에 단답형 4개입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게, 저는 이제 예일여고나 동명여고 친구들은 서술형이 있다 보니까 뭐 10점짜리 문제 중에서 답을 맞았는데 풀이 과정이 틀렸다. 그럼 10점 중에 8점을 깎아버려요. 근데 선일여고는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맞으면 맞는 거고 틀리면 틀리다. 답만 본다는 거고요. 자, 범위. 작년에 이제 처음부터 2차 함수까지 들어갔어요. 수학 상위. 근데 뭐 대성고 같은 경우에는 부등식까지 들어간 거에 비해서는 범위도 굉장히 양호하거든요. 그래서 범위도 넓지 않고 그리고 시험 난이도도 평이했다. 그래서 1등급 커트라인이 1학기 중간고사 90점 중반이었어요.
오케이, 선일 영어고요.
먼저 말씀드릴게요. 작년 시험범위였었어요. 그리고 선일여고는 언제나 빠마서요. 빠른 독해, 바른 독해, 어법 교재, 기초세역이 요거 사용하고요. 모의고사에서 듣기 이 개념 언제나 나오고요. 교과서가 두가 나오기는 하는데 리딩에만 해당이 돼요. 그 뒤에 나와 있는 추가 지문은 해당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빠바 1강 4강인 건데 이런 식으로 돼 있었던 거고요. 객관식은 이제 듣기에서 8개 나오고, 그리고 교과서에서 7개 정도 나왔고, 빠바에서 17개 정도 나와서 총 32문항 나왔고요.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작년 시험은 100% 실패한 시험이었어요. 완전히 실패했어요. 완전히. 일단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어법이 14개에다가 영작이 7개인 거예요. 그러면은 총 24개의 시험 문제 중에 영어에서 어법만 17개가 나온 거예요. 완전 밸런스가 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로 아이들을 굉장히 곤란하게 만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했어요. 평균대가 거의 70점대 가까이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90점대 중후반이 나왔는데도 1등급을 갈라냈던 게 수행평가로 걸린 거예요. 애들 실력으로 걸린 게 아니라. 이유 말씀드릴게요. 선일여고가 한때 선일외고라고 불렀고, 그리고 영어에 한해서만큼은 대성 자사고 시절, 그리고 현재 예일하고도 비등비등했어요. 그래서 성향이 달랐던 것 뿐이지만 그분들이 정말 잘 만들어놨어요. 1학년 때는 철저하게 어법 가지고서는 아이들을 너무 곤란스럽게 만들고, 2학년 때는 시험 체계가 완전 바뀌어서 모의고사 형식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어법 문제가 3개에서 6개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전부 다 실전형으로 바뀌는 거고, 3학년 올라가면 수능 특강이라든가 이런 교재 사용해가지고 범위가 진짜 엄청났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아이들 되게 힘들게 만들어서 다행스러운 건 내신만 꾸준하게 준비를 해도 수능이 만들어지는 구조였었어요. 근데 그렇게 만든 4인방 선생님이 계세요. 되게 어르신들이시고요. 정말 답답해요. 그 정도로 어르신들인데 그분들이 공부를 뭘로 하셨었냐면은 성문종합영어 있죠. 그거에서 이제 예외사항 1번부터 13번 투부정사 이런 것들까지 다 해서 제가 정말 어느 정도였냐면, 시대가 바뀌면은 언어도 살짝은 변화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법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다 의뢰 넘어가는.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용납을 안 하시는 거예요.
과학 얘기 잠깐 얘기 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전체 그 2022년도 이거 글씨가 깨졌네. 22년도 대학 진학 비율인데요. 이게 선일여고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낮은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기에 명문이다, 좋은 학교다, 뭐 예일, 뭐 그 대성, 선정, 뭐 그렇게 하는데 그런 학교도 45%에서 50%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일은 작년에 좀 두드러지게 60%였는데 이게 42.6%니까 이게 못 보내는 학교는 아니다. 하나. 두 번째는 요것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애가 선일에 가면 그냥 단순하게 보면 4등급 안에는 들어야 4년제 대학을 지원할 수 있구나. 요것도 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도 보시면 알겠지만 69.6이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난이도가 원래가 그렇게 어려운 학교였나? 그거는 또 아니었어요. 근데 작년에 다소 어려워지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과목별 특징도 말씀드릴 텐데, 이 보시면 알겠지만 24, 23, 어후, 21, 20, 어후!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못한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2등급 대학 못 가는 애들 비율이 30% 40%거든요. 30 몇 프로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인데 선일여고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가시면 아마 학업 분위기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반에서 10명 중에 3명 정도가 공부하고 담 쌓는 애들이 있으면 분위기가 좀 흐트러지는데 선일은 그런 학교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서 가면은 공부 안 한 애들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분위기에서는 앞으로 현재는 이렇지만 미래의 비전은 더 높지 않을까. 그러니까 앞으로 더 진학률이 높아질 수 있는 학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과학은 기본적으로 생명과학하고 물리화학, 지구과학, 생명과학 네 파트가 교과서에 각각 나뉘어서 분포가 되는데, 그 중에서 생명과학하고 지구과학은 그냥 EBS 강의 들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물리하고 화학은 다소 선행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물원, 화원 파트를 조금 자세히 수업을 할 수 있는 분한테 맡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하나가 이제 서술형 대비예요. 그래서 서술형이 30%나 되기 때문에 보통 저도 신경 써서 하고는 있는데 애들이 이렇게 쓰는 걸 싫어하네요. 영어 시간에 많이 써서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 서술형 대비하는데 신경을 쓰시고 물리화학 선행하는데 집중하시면 기대 이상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는 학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요거는 뭐 자세한 내용이네요. 네.
저는 이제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심홍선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고요. 이제 그럼 국어를 어떻게 공부하고 어떤 점들을 이제 살펴봐야 될까 했을 때 제가 좀 요거 좀 한의 서려서 하는 말인데요. 수학 영어에 절대 <laughs> 밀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수학 영어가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야. 중요한 거 당연히 맞는데, 아유, 수영국이라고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아버님들. 국영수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수능을 봐서도 수학에서랑 국어에서 항상 표준 점수가 1등, 2등이 막 갈려지거든요. 그리고 학생들이 제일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성적이 잘 안 갖춰지는 부분이 국어이기도 하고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수학, 과학을 굉장히 잘하고 국어가 잘 안 나온 친구들, 아, 제가 이과형이라서요, 그런 것도 있는데 수학, 과학을 열심히 많이 해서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똑똑하고 논리적 사고가 좋은 친구고 사고력이 좋은 친구인데 국어를 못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국어 공부를 안 한다가 아니라 다른 과목에 그 정도 성적이 나오기 위해서 투자했던 시간만큼은 안 한다라고 느껴져요.
그럼 이 친구가 왜 이거 시험을 볼 때 학습량을 제가 먼저 말씀드리냐면 내신 시험이라서 그렇습니다. 내신 시험이라서. 수능이라면 조금 방향이 달라질 텐데 내신에서는 내가 시험 범위를 모두가 똑같이 다 똑같이 정해지고 내가 공부를 다 하고서 확인을 하는 시험이라서 내가 알고 있는 걸 안 틀리고 내가 실수를 하나라도 안 하면 최하 2등급이 나와요, 성적이. 학생들이 3등급, 4등급, 5등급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됐다고 생각해서 국어 해야 돼요. 이게 아니고 수학 해야 돼요. 영어 해야 돼요. 일로 가다 보니까 실수 나오는 거, 이거 이런 거잖아. 그러면은 아 맞다, 왜 그랬죠? 이런 것들이 제일 많아요. 물론 그 중에는 고난도 문제가 있어서 굉장히 고차원적인 사고라든가 추론 능력이 필요한 것도 있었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학습량이 절대 그냥 다 이해되니까 일주일 전에 보기 시작해도 되는 대목이 아니라는 거. 수학하고 영어랑 최소한 동급으로 좀 봐주십사. 물론 현실적으로 수학이 1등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인정은 하는데, 그리고 또 선일여고 과학쌤까지 인정하는 또 영어 있잖아요. 국어는 자연스럽게 3등이거든요. 그게 좀 안타깝지만 어쨌든 학습량이 좀 필수가 돼야 한다는 거. 여기서의 학습량의 의미는 반복을 통해서 실수를 줄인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조금 이제 분야별로 좀 볼까 합니다. 자, 문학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도 학창 시절에 배웠던 것들을 한번 이제 생각을 해 보신다 그러면, 아, 뭐 시 느껴지잖아요. 아, 소설 한 편의 이야기니까 뭐 이해되잖아요. 로 끝나면 안 되는데, 학생들이 대부분 그 과정에서 멈춰 있는 경우는 문학에서 꽤나 어려움을 보여요. 그리고 1학년 때뿐만 아니라 2학년 때 가서는 아예 교과 자체가 문학이기 때문에 문학적 능력이 고등학교 내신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그래서 단순히 암기로 끝날 게 아니고요. 암기가 나온 과정을 좀 이해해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학생들이 어떤 공부 습관이 좀 받아들여져 있냐면, 뭐 윤동주의 무슨 시가 나왔어. 그럼 여기 밑줄 그고 별표 친다면 이거는 뭐 이상을 상징한다. 이렇게 외우는 거에 익숙하고, 왜 이 별이란 단어가 이상이라는 의미로 연결되는가를 이해 못하고 외우기만 해요. 그러면 1차원적으로 객관식에서 1번 뭐 별은 이상을 상징한다. 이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 학생들에게는 모르는 내용의 문제가 나왔다는 으로 접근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제가 이제 수업을 필기할 때도 자, 이거는 별표 치고 이거 뭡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라고 끝나지 않고 왜 이렇게 되냐면, 아, 우리가 뭐 별이라는 건 하늘에 떠 있고 우리가 우러러 보는 거고 밝게 빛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필기가 나오는 거야를 우선적으로 제가 이제 가르칩니다. 학생들이 문제집 풀거나 반복할 때도 단순 1차적인 암기가 아니라 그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해야 되겠다.
두 번째 이제 비문학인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비문학이라고도 하고 독서라고도 합니다. 근데 한편엔 설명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명문인데 이게 과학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사회, 경제 이런 얘기도 있고 동양 사상, 철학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조차도 모르는 내용들을 항상 봐요. 저도 매일매일이 그냥 공부하는 거거든요. 모르는 내용이에요. 과학 뭐 이런 거 하나도 모르는데 배우는데 학생들도 거기에서부터 출발해야 돼요. 내가 내용적으로 이 과학과 이 철학을 이해한 사람이 되어야만 국어 시험을 볼 수 있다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글이 설명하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내가 설명하는 것들에서 어떤 설명 방식을 하고 있는지, 이 문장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능력이 중요하고 그게 곧 수능하고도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내용 일치가 당연히 기본입니다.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를 파악했는가가 기본적인 학습이기 때문에요. 근데 선일여고 시험에서도 이 내용 일치만 본다 그러면 잘하는 친구랑 못하는 친구랑 구분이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어렵게 나오냐면 추론 문제랑 적용하기 문제가 나옵니다. 본문에 그대로 써있진 않지만 이 문장을 근거로 해서 이렇다라는 내용이 맞을까 틀릴까를 내가 스스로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 보통은 요 적용학이란 추론 문제가 서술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힘들어합니다. 선일여고에서 특이하게도 비문학을 서술형으로 잘 안 내는데 다른 학교들은 선일여고는 비문학에서 서술형을 냅니다. 그랬을 때 1차원적인 빈칸 넣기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문제에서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이 글 전체에서 어딥니까 해가지고 20자에서 30글자 정도로 쓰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답과 그 감점이 요 비문학 서술형에서 많이 돼요. 내용적으로 이런 내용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못 써내면은 감점이 되는 형태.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을 계속 연습을 해줘야 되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임의로 문제를 만들거나 빈칸 넣기를 찾기 문제를 만들어서 테스트를 매주 봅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봐서 요 내용과 관련된 거 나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말하는 거고, 요 문제가 나오면 여기서부터 여기다. 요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반복을 해줘야 고득점이 가능할 수 있겠다. 그래서 단순히 내용 이해로만 끝나면 안 되고 암기로만 끝나면 안 되고 거기 안에 숨겨져 있는 뜻을 찾을 수 있는 비문학 독해 능력이 필요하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선일여고의 국어 시험의 대략적인 한번 짧게나마 말씀을 드려봤고요.